잠언 이십삼 장 십팔 절 말씀을 힘차게 샤우팅합니다. 시작. 정령이 내 장래가 있겠고 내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정령이 내 장래가 있겠고 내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정령이 내 장래가 있겠고 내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잠언 이십삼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않는 삶. 소망이 끊어지지 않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에 보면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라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제가 예전에 한번 설명한 적이 있어요. 믿음은 과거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믿음, 뭘 믿는 거죠? 과거에 일어났던 사건을 믿는 거죠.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사실을 믿는 겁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것을 믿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은 과거에서 현재까지를 연결해주는 아주 중요한 덕목이죠. 자, 소망은 뭘까요? 소망은 미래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지금 오지 않아요. 지금 오지 않지만 지금 여기서부터 현, 미래에 내가 갈 천국 소망을 갖는 거죠. 그래서 소망은 미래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근데 사랑은 무엇일까요? 사랑은 그 과거와 미래를 지금 연결해 주는 거죠. 그게 사랑이에요. 그래서 이 사랑하지 않으면 과거도 미래도 소용없어요. 그래서 사랑이 제일인 거예요. 예수님이 그 순간 사랑으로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지금 사랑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근데 이거를 오늘 다 설명할 수는 없고요. 오늘 이 중에서 소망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자, 소망은 여러분 정리를 해놓으세요. 소망은 미래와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어디와 연결되어 있다고요? 미래와. 자, 그래서 기독교에서 소망을 이야기할 때는 단순히 내 바람이 아니에요. 아, 이렇게 되고 싶다, 이렇게 하고 싶다 라는 단순한 바람이 내 소망이 아니라 구속사로 보셔야 돼요. 하나님의 구원 사역으로 봐야 돼요. 소망은 하나님의 구원, 구원 사역이다. 그래서 그 소망이라는 말 자체에 뭐가 있냐면, 저를 따라해 봅시다. 부활신앙, 천국신앙. 예, 그게 담겨져 있는 거예요. 우리가 소망 그러면 그냥 어, 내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아우, 좋은 직장 가가지고 이렇게 아우, 결혼 잘해서 이렇게 애, 애 낳고 이렇게 살아야지. 그런 내 바람이 아니라 이 소망이란 자체에는 내가 예수님의 그 부활의 사건으로 인해서 구원받았다. 그리고 나는 죽으면 천국 간다. 이게 담겨져 있단 말이에요. 이 소망이 아주 중요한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잠언이랑 한번 연결해 볼까요? 잠언은 마샬이라고 그랬죠? 찌르는 말씀. 이 찌르는 말씀으로 를 가지고 소망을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마지막 천국 소망을 이루는 그날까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우리에게 인도해 주는 거예요. 그 길이 소망의 길이 아니야. 이 길로 가야 돼. 그거는 죽음의 길이야. 그건 음녀의 길이야. 그건 악인의 길이야. 이 길로 가야 돼. 하면서 우리를 계속 찔러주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잠언이에요. 우리가 소망의 길로 가게 하기 위해서. 어쩔 때는 듣기 싫어요. 그리고 어쩔 때는 좀, 좀 짜증나. 계속 반복되니까요. 잠언은 계속 반복되거든요. 근데 계속 찌르는 그 말씀이 나를 어디로 인도해 주는 거예요? 소망의 길로, 천국의 길로 인도해 준다는 거죠. 예, 그래서 소망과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십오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보면 우리들과 우리 자녀들을 이제 천국으로 인도하는 소망의 말씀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우리 샤우팅한 말씀을 다시 보시면 정령이 내 장래가 있겠고, 그죠? 내 소망이 어떻게 해요? 끊어지지 않는다. 뭐예요? 하나님 말씀의 찔림을 계속 받으며 사는 인생, 하나님의 말씀을 늘 품고 사는 인생, 그 인생을 그렇게 인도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예. 자, 그러면 미래의 소망이 끊어지지 않고 계속되려면 어떻게 해요? 첫 번째는요, 오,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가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자, 십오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아들아, 만일 내 마음이 지혜로우면 나 곧 내 마음이 즐겁겠고. 자, 여러분 아들아라고 나왔으니까 부모가 자녀에게 지금 이야기하는 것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자녀들이 세상의 자녀와 비교, 비교할 때, 비교될 때, 뭐 비교하는 것 자연스럽게 비교가 되잖아요. 믿는 것과 믿지 않는 것. 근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지혜가 있을 때, 그때 부모가 참된 기쁨을 얻어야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다른 표현으로 하면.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 자녀를 볼 때 뭐 때문에 기뻐요? 응? 자녀를 볼 때 뭐 때문에 기뻐요? 성적이 오르면? 네. 좋은 학교 다 들어가고 취업이 잘 되면? 예. 물론 여러분 그것 때문에 기쁘죠. 저도 그 기쁨을 맛봤으면 좋겠어. <laughs> 성적이 막 올라가가지고 막, 어, 그런 거 좀 얻었으면 좋겠어. 근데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가 진짜 기, 여러분 자녀 때문에 기쁠 때가 혹시 세상이랑 똑같으면 그거는 우리가 신앙적으로 얻는 기쁨은 맛볼 수 없어요. 응? 뭐 좋은 대학 들어가고 뭐 좋은 회사 들어가고 돈 많이 벌고 뭐 잘 나가면, 그러면 여러분 기쁘다면 그거는 세상이 주는 기쁨과 똑같은 거고. 예. 근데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기쁨은 그게 아니에요. 성경이 말하는 부모의 기쁨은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걸 보는 거예요.
그게 진짜 기쁜 거라는 거예요. 성경에서. 다시 보세요. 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아들아, 만일 네 마음이 지혜로우면 나 곧 네 마음이 즐겁겠고. 그쵸? 그러니까 자녀들이 성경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정직한 말을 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 그런 자녀를 생각만 해도 유쾌해진다. 십육 절 시작. 만일 내 입술이 정직을 말하면 내 속이 유쾌하리라. 그러니 세상에 잘 나가는 자녀들과 비교되겠지만 세상의 성공을 너무 부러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는 것 자체가 그게 지혜고 그게 정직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귀하게 여기고 소중하게 여겨라. 그래서 십칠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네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게, 그게, 그게 기쁨이다. 부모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 자녀들을 바라볼 때 말씀대로 살고 있고 순종하며 사는 자녀들이라면 기뻐하십시오. 예, 망하지 않습니다. 그런 자녀들 하나님이 망하게 그냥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믿으십니까? 예, 그걸 믿어야 돼요. 그게 믿음이지 뭐. 그게 소망이지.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녀에게 소망이 끊어지지 않고 분명한 미래가 있다. 십팔 절 정령이 내 장래가 있고 내 소망이 끊어지지 않는다. 그 이게 왜 나왔냐 이 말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그 미래와 장래를 소망을 열어주시겠다. 그렇게 말씀해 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요셉도 보면 형들에게 팔려갔죠. 애굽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계속해서 믿음으로 살았어요. 결과적으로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인생의 가뭄을 만난 부모와 형제들을 살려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가까이 하고 말씀 가까이 하는 게 이게 너무나 중요한 것이다. 그럼 여러분의 자녀들이 요셉처럼 쓰임받기 원하신다면, 예, 믿음의 사람이 되려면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 말씀에서 지혜를 얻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바른 길을 가게 되는 거죠. 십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아들아, 너는 듣고 지혜를 얻어 네 마음을 바른 길로 인도하리라. 듣고 지혜를 얻는 걸 어디서 얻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얻는 거겠죠. 그래서 바른 길, 믿음의 길, 좁은 길, 십자가의 길 걷지 않고 세상의 길로 가면 어떻게 된다는 얘기예요. 처음에는 잘 되는 것 같아. 근데 결국은 어떻게 되느냐. 이십 절, 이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술을 즐겨하는 자들과 고기를 탐하는 자들과도 더불어 사귀지 말라. 술 취하고 음식을 탐하는 자는 가난해질 것이요 잠자기를 즐거워하는 자는 헤어진 옷을 입을 것임이니라. 여러분, 자연스럽게 즐기는 것, 탐하는 것이 생겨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과 친하게 지내고 하나님과 가까이 있지 않으면 그런 사람들과 가까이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막 술 한잔 먹고 그냥 즐기고 이런 시간이 많아지겠죠? 죄책감도 없겠죠? 그렇게 그렇게 그런 사람들 만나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그런 사람과 더불어 살지 말라고 그러잖아요. 결국 어떻게 되냐? 쾌락과 탐욕과 게으름의 길로 가서 결국 그것이 나중에 가난과 게으름과 궁핍이 그냥 자연스럽게 찾아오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적용 질문 드립니다. 내 가정과 자녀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고 있습니까? 예, 바라기는 여러분의 자녀들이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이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따라 결정되고 순간의 유익보다 영원한 가치, 예, 천국 소망을 바라볼 수 있게 하는 영원한 가치, 하나님 말씀이거든요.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그게 그것, 그걸 기뻐하세요. 그걸. 예, 그걸 감사하고. 자, 두 번째, 미래의 소망이 끊어지지 않게 계속되려면요, 세상의 유혹을 말씀으로 물리쳐야 돼요. 자, 말씀만 가지고 있으면 안 되고, 그렇게 되면 부족이나 다름이 없어요. 말씀을 알고 있으면 뭐해? 그거를 적용해야지. 그죠? 그래서 말씀을 가지고 물리쳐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이제 여기서부터 조금 여러분, 예, 집중해서 들어야 되는데 이십이 절과 이십오 절을 보세요. 자, 이 말씀이 이제 헷갈리는 이유가 있어요. 이십이 절, 이십오 절 두 절을 읽습니다. 시작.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이십오 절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어떻게 해요? 자, 여러분 이 본문이 가끔 여러분들 이제 뭐 인터넷이나 이렇게 또 들어보면은 이거를 부모에게 효도하라는 메시지로 전할 때가 많아요. 그렇게 느껴지죠? 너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라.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부모에게 효도해라. 이렇게 느껴진단 말이에요. 물론 이게 틀렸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렇게 그 본문으로 설명할 수도 있어요. 예, 그런데 여러분 더 깊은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 말씀에는. 잠언에 왜 이 말씀이 있는가? 자, 여러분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예전 이스라엘 백성 유대인들은 지금도 성경 말씀을 누구에게 배워요? 부모에게 배워요. 목사에게 배우는 게 아니에요. 부모에게 배운단 말이에요. 엄마 아빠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그 말씀이 자녀들에게 전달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부모의 성경적인 가르침, 그 성경적인 가르침을 소중하게 여겨라 그거예요. 그러니까 다르게 얘기하면 이거예요. 부모들은 자녀들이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고 산, 사는 그 말씀, 그 말씀을 전하고 자녀들이 그 들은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렇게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부모들이 그것 때문에 즐거워해야 되고 그것, 그것을 기쁘게 여길 수 있어야 된다. 그런 얘기예요. 예.
그러니까 이 당시에는 성경을 부모가 가르쳤으니까. 여기 아브라함 얘기 들었잖아요. 아브라함에게서 롯이 떠난 거는 뭘 떠난 거라고요? 말씀을 떠난 거예요. 왜냐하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그 말씀을 듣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는 성경책이 없으니까 누군가를 통해서 말씀이 전달되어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함께 있다는 얘기는 말씀과 같이 있는 건데 롯이 소돔과 고모라를 선택하잖아요. 그러니까 말씀을 떠난 거죠. 그러니까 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 당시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을 부모에게 준단 말이에요. 부모에게 전수된 그 말씀이 자녀들에게 가는데 그 부모가 말씀을 전하지 않으면 자녀들은 그 믿음의 길을 걸어, 걸어갈 수 없잖아요. 결국 뭐냐면 부모가 가르치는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순종하는 것이 부모를 즐겁게 하는 것이고 부모를 기쁘게 하는 거다, 그 얘기예요. 그러면 진정한 효는 뭐예요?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엄마 아빠가 말씀을 가르쳐준 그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그게 진정한 효고, 여러 부모의 입장에서는 진짜 기쁨은 뭐예요? 자녀들이 가르쳐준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걸 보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한다. 그 말씀이에요, 이 말씀이. 자, 그러면 지금 제가 전한 그 뉘앙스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이 절. 다 같이 시작. 너를 낳은 아비에게 뭐하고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라. 왜요? 말씀을 전해주고 말씀을 가르쳐 주시는 분이 아버지 어머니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 얘기죠. 이십오 절 시작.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즐겁고 기쁜 이유가 뭐예요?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니까. 그 모습을 보니까 그게 기쁘고 그게 즐겁다, 그 얘기예요. 단순한 효의 문제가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도 다른 것에 기뻐하지 마시고 말씀대로 자녀들이 사는 걸 보면서 여러분 기뻐하세요. 예, 그러면 하나님 반드시 세우십니다. 하나님 반드시 복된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예. 왜냐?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와 지혜와 훈계의 그 말씀은 반드시 우리를 복되게 만들어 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십삼 절 보면 진리를 사되 팔지 말며, 하나님의 말씀, 이거는 어떻게든지 들어야 된다, 그 얘기예요. 지혜와 훈계 명철도 그리하고. 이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은혜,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자녀들을 보면서 그렇게 기쁘고 감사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당시에 이게 말씀, 그러니까 영적인 즐거움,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영적 즐거움이 없으면 여러분 사람들은 또 대체 즐거움을 찾을 거 아니에요. 예? 대체 즐거움, 다른 즐거움을 찾게 되잖아요. 그것을 예로 든 것이 성적 유혹이에요. 음녀.
그래서 그게 우리를 넘어뜨린다 그 얘기예요. 왜냐면 말씀의 즐거움을 찾지 못하니까 대체적인 즐거움을 찾을 거 아니에요. 다른 거를. 자, 이십칠 절 대저 음녀는 깊은 구덩이요 이방 여인은 좁은 함정이라. 여기서 음녀라고 했을 때는 성적인 유혹도 되지만 하나님 말고 다른 거 사랑하는 게 다 음녀예요. 예, 우상숭배고. 자, 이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참으로 그는 강도같이 매복하며 사람들 중에 사악한 자가 많아지게 하느니라. 다른 거 계속 찾으니까 하나님 말씀에서 즐거움을 찾지 못하고 다른 즐거움 계속 찾으니까 계속 함정에 빠지고 계속 매, 매복당하는 사람들에게 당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다윗, 다윗이 최고 정점에 올라갔을 때, 최고 정점에 올라갔을 때 다윗 왕궁을 이렇게 이제 거닐잖아요. 옥상을 거닐다가 그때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적 즐거움을 잃어버려요. 최고 정점에 올라가니까 즐길, 즐길 게 너무 많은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에 대한 즐거움을 잃어버려요. 그러니까 옥상을 거닐다가 그날따라 눈에 보이는 거예요. 뭐가요? 밧세바가 목욕하는 게 보이는 거예요. 아니, 그 여자가 왜 대낮에 그렇게 목욕을 하고 그래, 대낮에. 정신 나가지, <laughs> 그죠? 근데 그 옥상에 올라갔을 때 여러 가지가 보였겠죠? 아니, 제가 가봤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올라가서 그 다윗의 옥상에 뭐가 보이나 제가 거기 올라가 봤거든요. 진짜 많이 보여요. 아니, 목욕하는 게 보인다는 얘기가 아니라 <laughs> 많이 쫙 펼쳐서 보여요. 막 보이는데 왜 그날따라 그것만 보이냐고요. 왜요? 하나님 말씀에 붙들리지 않으니까 즐거운 게 그런 게 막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찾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보세요. 이게 다윗은 옥상에서 봤지만요. 요즘 아이들은요. 핸드폰만 있으면 다 봐요. 이 핸드폰에 모든 음란과 모든 악한 게 다 들어있어요. 옥상까지 갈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 여러분 말씀대로 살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걸 보더라도 뜨끔한 찔림을 받는 거예요. 어? 아, 이러면 안 되지. 그 찔림을 받는 거예요. 옥상까지 안 올라가도 된다니까요. 요것만 딱 보면 된다니까요. 그래서 마음과 생각이 견고한 말씀이 없으면요. 이렇게 대체 유혹을 찾다 보니까 거기에 넘어지는 거예요. 계속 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아, 세상과 싸워서 이기는 게 아니라 내 마음과 생각에 말씀이 있으면 이길 수 있어요. 예. 그래서 말씀이 무기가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적용 질문 드립니다. 나는 진리의 말씀을 지키고 유혹 앞에서 당당히 싸울 수 있습니까? 예. 여러분의 그 말씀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있습니까? 예. 바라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피하지 말고 말씀을 승리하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 미래의 소망이 끊어지지 않게 계속되려면요. 자, 유혹을, 어, 술의 유혹을 성령으로 이겨야 됩니다. 자, 또 대체적으로 지금 이제 성적인 유혹, 그 다음에 술에 대한 것, 이런 게 이제 나오잖아요. 이게 하나님 말씀에 떠나면 대체 유혹으로 나에게 다가온다. 그런 예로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성경이. 자, 여러분, 술은 내 감정과 몸을 컨트롤하기 때문에 모든 재난의 원인이에요. 여러분, 뉴스에서 나오는 사건, 사고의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상이 다 술 때문인 거 아시죠? 술 때문이에요. 술 때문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건이 그래요. 술과 연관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십구 절에 보면 재앙이 누게 있느뇨? 그러니까 모든 재앙, 그 다음에 근심이 누게 있느뇨? 근심, 분쟁이 누게 있느뇨? 분쟁, 원망, 상처, 붉은 눈. 술 먹으면 눈이 붉어지잖아요. 이 모든 게, 모든 원인이 뭐예요? 삼십 절 다 같이 시작. 술에 잠긴 자에게 있고 혼합한 술. 예, 이때도 폭탄주가 있었나 봐. 혼합한 술. <laughs> 폭탄주. 이게 폭탄주라고 안 돼 있지만 성경은 미리 이 폭탄주를 예언하고 있잖아. 예. 여러분 보세요. 이게 이런 술로 인해서 재앙, 근심, 분쟁, 원망, 상처, 붉은 눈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나타난다고 성경은 이야기하면서 처음에는 유혹 같지만 결국엔 이게 치명적이라는 거예요. 삼십일 절, 삼십이 절 같이 있습니다. 시작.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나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그것이 마침내 뱀같이 물을 것이요 독사같이 쏠 것이니라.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 술을 먹지 말라가 아니라 말씀의 즐거움이 없으면, 말씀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면 이런 대체적인 대체로 이런 걸 찾는단 말이에요. 대체 유혹으로, 쾌락으로. 그래서 제어력을 잃고 말에 실수를 하면서 다른 사람의 삶의 방향을 망치게 되는 거예요. 삼십삼 절, 내, 또 내 눈에는 괴이한 것이 보이고 막 정신 없잖아요. 술 먹으면. 드셔보셨죠? 저만 먹어봤나요? 저만 나쁜 놈이죠. <laughs> 막 이상한 거 막 보이죠? 막 말도 구부러지잖아요. 이거 보세요. 마음은 구부러진 말을 할 것이며 막 말도 이상하게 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 보면 두 가지만 얘기할게요. 저번에 얘기한 것 같은데 방주에 방주를 만들어가지고 가족을 구원한 노아도 마지막 포도주 먹고 실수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자녀 셋 있는데 함이 저주받죠. 그래서 아, 자녀들 가운데 함이 저주받아 저주받은 가정이 된단 말이에요. 실수로. 그러니까 말이 실수한단 말이에요. 술 먹으면 말이 실수하니까 말로 저주해서 함이 저주받는 인생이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 어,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 어떻게 돼요? 다른 불을 성전에 드려야 될 불을 다른 불을 드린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 제가 말씀 전했을 거예요. 그때 말씀 그 전하면서 뭐라 했냐면 그 나답과 아비후가 다른 불을 드려서 그 자리에서 죽, 죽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나오는 메시지가 뭐냐면 술 취하지 말라예요. 그러니까 나답과 아비후가 왜 그렇게 말씀이 있냐면 뉘앙스가 있는 거냐면 나답과 아비후가 술 취한 거죠. 술 취한 상태에서 하나님 앞에 다른 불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죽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술 중독은 끊을 수 없는 악순환이 되기 때문에 본인도 망가지고 가족들도 힘들게 만듭니다. 자, 삼십오 절 같이 했습니다. 다 같이 시작. 내가 스스로 말하기를 사람이 나를 때려도 나는 아프지 아니하고 나를 상하게 하여도 내가 감각이 없도다. 내가 언제나 깰까 다시 술을 찾겠다 하리라. 중독이 되는 거죠. 중독. 이게 중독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말씀에 사로잡혀 있지 않으면 술에 사로잡힙니다. 예. 음, 음녀에 사로잡힙니다. 예, 여러분들 늘 깨어서 말씀에 사로잡혀 있어요. 새 술에 취해 있어야 돼요. 그게 뭐냐? 성령. 예, 성령에 취해서 예, 말씀에 순종하며 믿음의 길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적용 질문 드립니다. 나는 반복되는 유혹을 끊고 거룩한 절제를 이루고 있습니까? 말씀 말고 다른 쾌락을 찾고 있지 않습니까? 예, 여러분 꼭 생각해 보시고 스스로의 힘으로, 힘으로는 어렵다고 하여서 술이나 다른 것에 의존하지 말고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고 의지해서 미래의 소망, 천국 소망 꼭 이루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잠언 말씀을 통해 지혜로운 삶이 얼마나 귀한지를 다시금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주를 경외함으로 부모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고 부모인 우리조차도 세상 때문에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자녀들이 말씀대로 사는 것을 바라보면서 기뻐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유혹, 특히 음란과 술의 유혹 앞에 굳건히 서게 하여 주시고 지혜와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무엇을 먹고 무엇을 마셔야 되는지를 깨닫는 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모래내 교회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 말씀에 취해 있게 하여 주시고 말씀에 사로잡혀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